분단의 세월 칠십 년. 멈춰선 철마. 그리고 끊어진 철길 위에 여전한 그리움. 칠십 년 만에 복원되는 경원선을 타고 통일의 길을 달려봅니다. 남쪽의 최북단, 마지막 종착역. 고향을 눈앞에 두고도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고향까지 데려다주던 기차와 철길은 끊긴 지 올해로 칠십 년. 경원선은 현재 강원도 철원군의 백마고 지역을 마지막으로 남쪽 구간만을 오가고 있는데요. 경원선을 복원해 여수와 부산에서 출발한 우리 열차가 철원과 원산을 지나 시베리아까지 연결되는 것이 우리 정부가 제시한 통일의 길.
대륙으로 힘차게 광복 칠십 주년, 분단 칠십 년을 맞는 해에 남북의 허리를 잇는 경원선 복원 사업의 첫 삽을 뜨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남과 북의 분단으로 칠십 년째 끊어져 있는 경원선은 지금으로부터 백일 년 전 요즘처럼 무덥던 팔월의 여름에 개통됐습니다. 고향길을 눈앞에 두고도 가지 못하는 실향민들에겐 그리움의 장소.
오늘 아주 여러 가지로 감회가 새로우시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예. <laughs>
개봉식 하신다고 그러니까 너무 반갑고 정말 고향 가는 것 같이 너무 기뻐요.
철길이 끝나는 마을, 북한과 맞닿은 남한의 첫 동네. 철원 대마리 주민들은 오래전 경원선의 힘찬 기적 소리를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전차가 금강산 다니는 전철호가 철원역과 같이 있었다고요. 기차역하고. 음. 여기서 피란을 전주까지 가면서 철원역 같은 데가 이 서울역 같은 데 그런 데 대전이나 큰 역 빼놓고 철원역 같은 데가 없었어요. 철원역이 엄청 컸, 컸었죠, 그냥.
그리고 그렇게 철원이 어마어마하게 컸던 자리야, 알고 보면.
전차가 다녀도 금강산 가는 전차가 여기 지금 다니는 요런 식이 아니야. 보통 열 칸, 열다섯 칸씩 타고 금강산 그냥 걸리.
한때 이곳 철원을 빛냈던 철길, 경원선을 타면 금강산까지도 갈 수 있었다니 마치 전설 같습니다.
내 위에 형이 있었을 땐 옛날에 육이오 전에는 매일 그냥 원산 가가지고 네. 생선을 거기서 사다 먹었다고 우리는. 여기서 그렇지, 경원선 그거 타고 원산 가서 동태, 지금 여기 남한에 그런 거 없어.
아, 경원선 타고 가세요?
이렇게 큰 뭐 동태들 사가지고 와서 그냥 끓여 먹고 노산, 노산 그냥 그냥.
하지만 육이오 전쟁과 함께 철로는 끊겨버렸습니다. 한때 남과 북을 이어주는 통로였던 경원선. 이젠 더 이상 북으로 갈 수 없게 된 겁니다.
파괴되는 거 그러면 내가 바로 거기 역전에 살았기 때문에 파괴되는 거야.
예.
그냥 일 톤짜리 폭탄이 떨겨면 전철이 그냥 전 철로가 서다리 같이 그냥 쫙쫙 그냥. 나도 이 얼굴 그 폭격에 그냥 그 이 지금 흉 있는 게 불에 동생 셋 죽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 얼굴이 뒤, 뒤었지만서도 예, 육이오 때 그게.
아, 그, 그 당시에 그.
열차는 오늘도 달리고 있지만 지난 이천십이 년 신탄리에서 백마고지역까지 복원된 것으로 현재 경원선을 타고 갈 수 있는 최북단은 바로 백마고지역입니다. 복원 구간은 백마고지역에서 군사분계선에 이르는데 내후년을 목표로 월정리역까지 구 점 삼 킬로미터를 먼저 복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는 경원선을 직접 타보기로 했습니다.
백마고지역 가세요?
예. 여기 디엠지라고 돼 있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네, 저희 백마고지역까지 갑니다. 네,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사무처 다른 칸으로 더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승객들은 어떤 기대와 설렘을 안고 기차에 몸을 실었을까요?
제가 이걸 보려고 백마고지를 보려고 아마 몇 달 전부터 해서 도저히 안 돼가지고 도쿄에 갔거든요. 아니 새벽에 그자 열차가 있더라고요. 내 생애 최고 오늘 즐겁고 좋은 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어떤 이들은 특별한 기억의 한 자락을 잡기 위해 이 열차를 타기도 합니다.
아버지, 친정 아버지.
아버지 장인어른이 백마부대 용사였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마치 그래도 상의를 입으셨기 때문에 후방교체 하는 바람에 안 돌아가셨지. 만약에 상의를 안 입었었다면 돌아가셨을 거예요, 거기서. 그때 당시에 딱 살아남은 분들이 별로 없으셨거든요. 아버지를 또 생각을 많이 해서 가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휴지통의 크기가 작은 관계로 작은 휴지는 통유 휴지통을 이용하시고 큰 쓰레기는 비닐봉투에 담아서 열차에서 내리실 때 직접 수거해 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상품이 나오길래. 고마워요. <laughs> 아버지를 추억할 수 있어서. <laughs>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나지.
우리 열차는 고객 여러분들의 든든한 여행을 위하여 이 호차 사장실에 스낵바가 있습니다.
아유, 그만해. 눈물 나오니까.
건강, 전투식량, 따뜻한 원두커피 등 다양한 식음료와.
<laughs> 눈물 나와, 아버지 생각하니까.
육이오 전쟁 당시 구 일간의 짧은 전투에도 불구하고 열두 차례나 승자가 바뀌었을 만큼 치열했다는 백마고지전. 수많은 전사자의 피가 흘러내려 능선 전체가 피로 물들었다는 피의 능선. 그 역사를 함께해온 철길 가운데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납니다. 그리고 기차는 그 마음을 싣고 백마고지역을 향해 달립니다.
아, 운행하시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엊그제 그 경원선 남측 구간 그 기공식도 있었습니다. 아, 하루빨리 통일이 돼서 저희 철도로 또 금강산까지 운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역에서 청량리, 동두천과 한탄강을 지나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끊어진 철로, 여기부터는 버스로 이동합니다. 이른바 민간인 출입 통제선인 민통선. 이 선을 지나는 길은 여전히 긴장감이 감돕니다. 구 점 삼 킬로미터를 달려 도착한 월정리역. 경원선이 복원되면 내후년쯤에는 기차를 타고 올 수 있겠죠.
어. 근데 이제 오래간만에 이거 걸어보네. <laughs> 어.
한 몇 년 만에 걸으시는 것 같아요?
어, 열네 살 적이니까 얼마야?
한 오십, 육십 년 만에 걷는 일흔네 살이니까.
육십, 그렇지. 한 육십 년. <laughs>
한탄강을 가로지르는 다리 위에서 옛 기억을 떠올려봅니다.
저, 저, 저 돌로 가서 착.
지금 이렇게 이 끝에까지 오셔서 북을 바라보시니까 기분 어떠세요?
<laughs> 글쎄요. 너무 좋네. 그냥 와보니까 여기 이런, 이런 게 있는지, 아, 뭐예요. 막상 와보니까 이렇게 저 보세요. 저 다리 저, 저거 그대로 있잖아. 돌. 돌. 여긴 다른 건 다 콘크리트인데 저건 돌 그대로 있는 거야. 옛, 옛날에 했던 거. 저거. 저. 그래, 여기 한탄강 상류가 될 거야. 뭐. 여기가. 응, 그렇게. 어바면 안 돼. 전에 그 여자 그 어바이가 걔네 대사장 나가.
끊겨버린 다리, 저 너머에는 여전히 전쟁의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노란 거 있는데 위험한 거예요, 노란 거. 노란 데는 지뢰, 지뢰 지역이야.
복원될 경원선의 최종 목적지는 월정리역부터 군사분계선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비무장지대까지 포함된 이 지역은 북측과 협의를 한 뒤에 공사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정부는 남과 북의 철로를 연결하는 것을 중요한 통일 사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속 통로를 열자는 얘기를 남북한이 모두 하고 있는데 철길이야말로 진짜 말 그대로 어, 남북한을 이어주는 실질적인 통로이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철길을 잇는 사업부터 시작을 해서 어, 많은 그 현안과 또 협력 사업들을 같이 논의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북녘 땅을 목전에 둔 채 발길 돌려하는 승객들은 아쉬움이 큰 만큼 복원 소식이 반갑기만 합니다.
참 이 처참하게 부서진 이 철길을 보면서 언젠가 다시 복원이 돼가지고 남북한이 철마가 다시 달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열차가 일부 복원되면 지금은 녹슨 이 기차가 살아날 테고 쓸쓸한 이곳 월정역도 사람들로 붐비고 활기가 넘치겠지요. 월정역을 지나 가곡역과 평강, 원산, 함흥, 가깝지만 아직은 갈 수 없는 금강산까지도 가볼 수 있는 날이 머지않을 것이라는 기대를 품어봅니다.
아주 다 잘했어요.
아, 예, 따라오십시오. 예.
갈증 해소해 주세요. <laughs> 갈증.
그러니까 따라오라고.
여기, 자, 화이팅! 이거 좀 소개 좀 설명 좀. 죄송합니다, 선생님.
곰돌이 완성!